제가 오늘 이제 그러니까는 제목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그 공지사항에다 댓글로 <laughs> 교수님이 딱 적합한 분이라서 제가 그런 댓글들은 다 지우라고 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렇게 부각되기를 원치도 않고 저보다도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 있겠지만은 제야에 이러한 경제 설계하실 분들 꽤 있습니다. 있고 틈틈이 제가 뭐 이렇게 그 기회 있을 때마다 정책가에다 소개도 해드리고 이제 그분들이 또 이제 그러니까 그분들도 잘 많이 알려주신 분들이라 가지고 얘기를 한 것이고요. 예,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오늘 이제 준비한 이유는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제 지난주에 이제 녹화한 거를 쪼개가지고 올리면서 그 방송에 이제 그러니까 썸네일을 제가 이제 그러니까는 보게 되면은 뭐 이런 게 있었죠. 서민이 진짜 힘든 원인을 외면한 민주당 정권. 그다음에 민주정권은 모피아의 놀이터였다. 이런 거 보고서는 굉장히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최 교수 지금 이런 얘기 할 때냐고. 예? 지금 그러니까 그분들 심정은 이해해요. 그분들 심정은 이해하는데 어느 분이 댓글을 그렇게 달았더라고요. 예, 그런 댓글에 대해서 얘기를 그러니까 가린다고 해가지고 국민들이 모르지 않는다. 맞습니다. 국민들이 모르지 않지요. 이건 우리가 정면 돌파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문제는 우리가 제가 과거에 칼럼에다가도 그런 글을 썼잖아요. 이재명 민주주의, 이재명 당대표의 속에서의 민주당의 민주주의는 과거의 김대중 민주주의라든가 노무현 민주주의라든가 문재인 민주주의하고 달라야 된다. 왜 그러냐면요. 이거는요. 전임 대통령 세 분을 폄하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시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시대 과제가 달라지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계속 발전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달라야 된다. 예? 제2의 김대중, 제2의 노무현, 제2의 문재인 시대를 그러니까 열 수는 없다는 거죠. 예? 반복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시대 과제가 지금 굉장히 엄혹한 상황입니다. 엄혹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별로 얘기를 안 하죠. 예, 저는 윤석열 정권은 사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실상 식물 권력이 됐다. 국민들 마음속에서 떠난 거예요. 국민들 마음속에서요. 단지 그러니까는 효과적으로 탄핵할 수 있는 길이 없다 보니까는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답답해하고 있는 것이지, 윤석열 정권은 사실상 식물 권력이 된 겁니다. 도덕성과 그다음에 특히 뭐냐면 무능하잖아요. 굉장히요. 뒤에서도 오늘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정부가 무능하게 되면은 이거는 하나의 죄악입니다.
정부의 무능은 죄악입니다. 왜? 그 고통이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윤석열 정권 붕괴 이후에 저는 윤석열 정권은 사실상 그러니까는 사망했다고 봐요. 사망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그 대안으로서 우리가 현실적인 대안이 민주당 정권뿐이 없잖아요. 현실적인 대안이요. 예? 그런데 민주당 정권이 윤석열 정권 붕괴 이후에 지금 직면한 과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가가 굉장히 저는 있잖아요. 사실 그게 저는 사실 중요한 문제라고 봐요. 중요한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윤석열 정권이 만약에 잘했다면은, 무능하지 않고 잘했다면은 민주당 정권 탄생하기 쉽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윤석열 정권의 그 실패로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반사이득을 얻어가지고 이 정권을 잡는 것은 이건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예? 위험한 거죠. 국민이 그러니까 선택할 여지가 없어가지고 강요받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민주당 정권을 그러니까 선택하라고 강요를 받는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그러니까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니까는 진행되는 것은 참 비극입니다. 비극이기 때문에 제가 윤석열 정권 붕괴 이후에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윤석열 정권의 출현은요, 사실 대한민국이 불러낸 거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과 사회가 불러낸 거라고요. 예? 현대사회 속에서 가장 최악의 극우 정권이 등장한 것은 대한민국 사회와 국민들이 불러낸 겁니다. 그 얘기는 결국 뭐냐면 대한민국 사회와 대한민국의 국민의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지난 20년 넘게, 20년 넘는 동안에 민주당 정권이 세 번의 정권이 있었습니다. 예? 세 번의 정권이 있었는데 민주당 정권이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문제를 사실 그러니까는 정면 승배를 했는가? 예? 이걸 제대로 이해를 했었는가? 이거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필요하죠. 이거 없이는요, 이거 없이 우리가 윤석열 정권을 교체하는 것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대부분 국민들의 삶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게요? 그냥 감정적인 그러니까 하나의 소위 말해서 환희 정도 느낄 수는 있겠죠. 윤석열 정권이 붕괴돼, 우리가 과거에 2016년도에 박근혜 정권을 탄핵을 시켰을 때 우리가 얻었던 그러니까 우리가 희열, 예? 이런 감정적인 희열 이외에 뭐가 있겠어요? 예? 제2의 윤석열 정권이 안 나오도록 안 나도록 대한민국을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가 민주정권의 실패에 대해서 우리가 솔직해져야 된다. 우리가 지금 민주당 내부에 있어서도 특권 유지층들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이 반복되는 이유들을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요. 정치라는 것은 국민들에게 희망을, 미래에 대한 희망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의를 해요, 저는요. 선생으로서요. 경제는 뭐냐? 국민들의 그러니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겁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근데 국민들 마음이 지금 편안하냐고요. 너무 지금 엄혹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소위 말해서 민주당 정권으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지금 많은 국민들이, 다수의 국민들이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 이게 근본적으로 바뀔 것 같냐 이거예요. 바뀌지 않을 거면 우리가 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왜 그러니까 우리가 그 정권의 교체를 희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에서 제가 이제 그 아픈 얘기지만은 제가 그래서 민주정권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됐던 것입니다. 해야 됐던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요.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 오늘 방송에 이제 문제인식과 주제 배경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이제 그동안 개인적으로 얘기했잖아요. 저는 이제 경제학 교수지만은 역사학적인 방법론을 제가 역사학적인 방법론을 가지고 경제학을 공부한 사람이다 하는 얘기를 했었고, 특히 문명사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일반 경제학을 하시는 분들하고는 좀 시야가 다릅니다. 시야가 달라요. 더군다나 이제 제가 한 40년 넘게 경제학을 어쨌든 접하다 보니까 나름 이제 그러니까 이제 눈이 트이더라고요. 눈이 트여요. 제가 이제 그동안에 한국 사회는 사실상 붕괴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죠. 여러분들 이거 못 느끼십니까? 사회라는 것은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함께 살아가는 집이다. 먹을 거를 나눠 먹고 추위를 같이 피해야 되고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집이라는 것은요. 그리고 누구도 그러니까는 그 집안에 살 사람들이 누구도 외롭지 않게 혼자라는 느낌이 안 들게, 그게 사회 아닙니까? 예? 그게 사회 아니냐고요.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 하는데 우리가 사회를 선택한 이유는 그런 것이 충족 안 된다면 뭐하러 같이 살아요? 그냥 혼자 살지. 나는 자연이다, 이런 프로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혼자 들어가서 살지요. 예? 그렇죠? 대한민국은 사회 붕괴 상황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사회과학도로서 볼 때 사회 붕괴 상황이에요. 전부 다 그냥 파편화되어 있잖아요. 예? 대부분 서민들 각자 그러니까 자기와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의 안위만을 생각하며 살기도 막 저기 너무 숨이 턱턱 막히잖아요. 그렇죠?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지키지 않으면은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은 이런 불안감 속에 살고 있잖아요. 사회라는 것이 그러니까 그런 보호막 역할을 못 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통계 수치를 보여드렸지만은. 예? 그 다음에 한국 경제. 지금 굉장히 위기 상황입니다. 위기 상황이에요. 느끼지 못하는 분들도 있겠죠. 개중에 개인적으로요. 근데 위기 상황이에요. 예? 근데 제가 역사학을 공부하면서 하나의 도달한 결론은 뭐냐면요. 사회붕괴와 경제붕괴는 동시에 진행됩니다. 사회붕괴와 경제붕괴는요. 사회붕괴가 대개 그러니까 그 진행될 때 대표적인 경제 지표의 하나가 뭐냐면 불평등이 아주 극심해집니다. 불평등이 극심해져요. 예? 그러고 나서 경제 위기가 바로 뒤따르죠. 현대사회 속에서 보게 되면 대표적인 게 뭡니까? 20세기의 세계 대공황 때. 세계 대공황 때 그러니까는 불평등이 아주 그냥 최악이었었어요. 20년대 말에요. 후반에요. 최악이었었습니다. 불평등이요. 그리고 세계 대공황이 터졌잖아요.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 세계대전 이후에 그 불평등이 많이 완화가 되집니다. 적어도 한 70년대까지. 예? 그러다 80년대부터 다시 이 불평등이 쫙 치솟아가지고 지금 세계 대공황 이전 직전 상황과 비슷할 정도로 불평등이 심합니다. 불평등이 심해요. 그래서 경제 위기가 반복적으로 이게 재생산되고 있는 겁니다. 사회 붕괴와 경제 붕괴는요, 항상 동시에 진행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전통시대 봐보세요. 왕조 말기 어땠었습니까? 사회 붕괴 왔잖아요. 백성들이 그러니까는 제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예? 자주 쓰는 표현 중에 뭐가 있습니까? 민곤국빈. 백성은 굉장히 곤란해지고 국가는 그러니까 굉장히 빈곤해지는 이런 상황. 예? 전통시대의 가장 중요한 자원은 경제적인 자원은 토지다 보니까는 토지의 불평등이 아주 극심해지면서 토지 개혁을 추구하다가 토지 개혁이 실패를 하죠. 실패를 하고 그리고 결국은 뭐냐면은 왕조 교체로 이어지잖아요. 예? 역성혁명이라든가요. 그렇죠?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하니까 과거에 한번 얘기하려다가 못한 것 중에 고려 말때 여러분들 중고등학교 때 국사책에서 국사 시간에 들었던 얘기들이죠. 소위 이제 우리가 무신정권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사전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위 말해서 권문세가들의 토지 집적, 예? 소위 농장이라고 불리는 이 사전 집적이 우리가 진행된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일 겁니다. 토지가 그러니까 집중되는 거죠. 토지 소유가 집중되는 거죠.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 고려 말 당시에 사전 개혁이 이제 이렇게 본물처럼 터져 나오잖아요. 이거 개혁 안 하면은 고려 왕조가 이게 기반이 흔들리고 그러기 때문에 당시에 여러분들 있잖아요.
예, 성리학자 중에 속에서 그 소위 말해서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인물이 누구십니까요? 누굽니까요? 이색입니다. 이색. 이색 들어보셨죠? 우리가 이색 굉장히 성리학자로서 고려 말 때 많은 그러니까 심지어 뭐 정도전, 정몽주 이런 분들의 선생으로 그러니까는 평가됐던 이색이요. 이색이 사전개혁을 반대하신 거 아세요? 사전개혁을 반대하신 거예요? 정몽주조차도 사전개혁에 대해서 애매모호한 중간적인 입장을 취한 거 아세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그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그 기득권 구조 속에서 어쨌든 간에 사회를 그러니까 적당히 개혁을 하면 될 줄 알았던 분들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요. 그게 안 돼가지고 결국은 그래서 뭐냐면은 동문수학을 했었던 정도전과 그러니까는 결별을 하고 소위 말해서 군사력에 의존한 소위 말해서 왕조 교체가로 진행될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금 현실 속에서도 엘리트들, 소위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그래도 좀 먹고 살만하신 분들 잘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 속에서요, 우리가 출구를 만들지 못하면은요, 만들지 못하면 대한민국 붕괴됩니다. 그 오늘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정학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해서 반도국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반도국가의 특징이 뭡니까? 우리가 지정학적으로요. 해양 세력과 대륙 세력이 어떤 하나에 끼어있는 하나의 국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대외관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외관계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장점도 많고 반면에 그러니까 우리가 위험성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내부적으로 사회와 경제가 붕괴돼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취약해지는 상황 속에서 대외적인 취약성이 그러니까는 이 붕괴의 트리거로 작용합니다. 붕괴의 트리거로 작용을 해요. 예? 뭐 고려 말 때도 소위 말해서 그러니까 위화도 회군이 그러니까 하나의 중요한 하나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듯이요. 예? 대외적 취약성이 붕괴의 모멘텀으로 작용할 경우에 특히 뭐냐면 내부의 그러니까 사회와 경제가 붕괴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대외적인 취약성이 결합되게 되면요, 공동체 자체가 존폐 운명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즉 국가의 생존 자체가 존폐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고요. 예? 지금 한국 경제 현 상황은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당초 우리가 도달 가능할 것이라고 본 전망치와 달리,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지만은 IMF라든가 OECD의 전망치와 달리 성장률 추락에서 가장 취약성을 드러내고 있는 국가예요. 왜 그런 겁니까요? 당초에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추가 변수가 작용한 겁니다. 추가 변수가요.
즉 대외적인 관리, 외부 관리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를 평가하는 것이 국가 운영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이 지점이잖아요. 여러분, 이걸 연결시킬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제대로 된 경제를 이해하려면은, 예? 경제 통계 수치만을 그러니까 바라보고 그거를 좁게 해석해가지고 절대 경제 전문가가 못 됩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특히 뭐 어떤 의미일까요? 개방과 국제사회 통합으로 성장을 만들어낸 나라잖아요. 그렇죠? 개방과 국제사회 통합 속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외부 변수를 잘 관리해야 돼요. 외부 변수를 잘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하나 그러니까 제가 잘한 거라면 이거를 저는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에서 하나의 척결이 그러니까 하나의 우리가 중요한 하나의 업적으로 우리가 인정을 하듯이요. 예? 근데 현재 지금 대한민국은 뭐냐면요, 내부 체력이 매우 취약해진 상황입니다. 이건 수십 년간 진행된 겁니다. 진행되면서 거의 한계 상황까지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작은 외부 충격이 하나의 붕괴의 변곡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뭐 이렇게 그건 무슨 놀이입니까? 뭐 이렇게 쌓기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계속 쌓으면서 이게 무너지지 않게 무너뜨리면은 이제 게임에서 지는 게임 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하나를 딱 올렸을 때 그러니까 이게 와르르 무너지는 경우 있잖아요. 예? 그럼 무너지기 바로 직전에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게 기반이 취약해진 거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이요. 자, 그걸 간단하게, 이거는 간단하게 제가 언급할 거기 때문에. 자, IMF가 그러니까요. 작년 10월 달에 IMF는 그러니까는 그 다음에 성장률 전망치를 최종적으로 발표하는 게 10월 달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1월 달부터 이제 수정 전망치가 나올 수가 있죠. 10월 달에 전망치가 올해 그러니까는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파란색 기둥입니다. 파란색 기둥이에요. 그리고 올해 10월 달에 내년도 걸 전망하면서 올해 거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올해 이제 거의 다 갔으니까요. 다 갔으니까 맞추기 쉽잖아요. 거의 다 왔으니까는. 거기서 전망한 게 주황색입니다. 근데 한번 봐보세요. 한국이 0.6%포인트나 낮췄지요. 많은 나라들이 G7의 많은 나라들은 오히려 올렸잖아요. 일본, 미국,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러면 IMF의 물론 전망치에서 고려 못한 변수들이 등장할 수 있지만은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요. 관리 능력입니다. 관리 능력이요. 그러니까 예기치 않은 그러니까 우리가 국제관계의 변수들이 등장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예? 할 수 있잖아요. 그걸 관리 능력입니다. 대한민국은 그러니까 한 2.0은 성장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객관적으로 볼 때. 경제 전문가들이 다 계산을 해보니까 이건 계산을 해서 나오는 수치입니다.
근데 0.6%포인트나 지금 이거보다 더 내려갈 거로 지금 예상하고 있는데, 그렇죠? 1.4가 아니라 정부가 1.3으로 줄였으니까요, 일단은요. 그러면 이건 0.7은 굉장히 큰 폭의 조정입니다. 0.7에 이것도 하향 조정이라는 것은요. 예? 그러면 이거는 바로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변수냐? 이 해외 관리, 대외 관리의 실패의 결과인 겁니다. 대외 관리의 실패의 결과라는 얘기예요. 이게 국가의 그러니까는 능력과 관계되는 거예요. 예? 다른 OECD, 아니 다른 주요 국가들은 큰 변화가 없이 오히려 그러니까 개선되거나 하는 것은 국가 이익을 위해, 국가 이익에 그러니까는 오히려 그러니까는 관리를 잘 해가지고 도움이 됐다는 얘기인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요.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기초 체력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성장률, 예상한 성장률보다 높아졌다는 얘기는요. 떨어지더라도 많이 안 떨어지죠. 그건 바로 뭡니까요? 국가에 대한 관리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정치학자들만 이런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그 다음에 OECD에서 전망한 거 봐보세요. OECD 전망한 거에서 보게 되면은 대부분 나라들이 그러니까 다 상향으로 조정을 했는데 우리나라만 떨어뜨리고 있죠. 11월 달에 그러니까는 작년 11월 달하고 올해 11월 달하고 이 차이입니다. 한국이 그러니까 성장률이 원래 전망했던 것보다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국가 관리에 실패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국가 관리에 실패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수치예요. 실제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올해 한번, 작년부터 올해 쭉 한번 되돌아봐 보세요. 되돌아보시게 되면은 대외 참, 그 소위 말해서 국제관계 속에서 어설픈 그러니까 외교를 하면서 경제적인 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내수가 취약해지면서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예? 자, 21년 대비 지난해 그러니까 저기 앞에 이게 그러니까 22년도 겁니다. 22년도 진행이에요. 지난해 그러니까요. 보게 되면은 5월달 전후로 해가지고 뚝 떨어지는데 주로 이 떨어뜨리는 걸 누가 주로 했습니까? 중국 수출 증감률이 이거 떨어뜨립니다. 중국 수출 증감률이요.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윤석열의 가치 외교죠. 가치 외교. 그래서 편을 가려가지고 미국이 가치 외교를 얘기하고 앉았는데 그것의 최전선에서 가치 외교를 펼쳤잖아요. 반중 반러를 외쳤잖아요. 예? 제가 이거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바이든하고 윤석열이 그러니까 5월 달에 바이든이 당선되자마자 날라와가지고, 예? 이거 관철시킨 거 아닙니까? 한국 경제를 미국 안보의 하위 개념으로. 예? 그 결과물입니다. 그 결과물이야.
예? 자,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뭐냐면은 국정 운영에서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특권층의 이익에 굉장히 집착하다 보니까는 재정을, 그러니까 재정이라는 게 뭐예요? 정권을 장악하면요. 이 정권을 장악하면은 소위 공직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들은 뭐에 가장 관심이 1차적으로 가냐면요. 돈입니다. 돈의 배분이에요. 돈의 배분이에요. 굉장히 현실적이죠. 자기들이 공직을 잡은 이유는, 예? 재정 자원의 배분에 속에서 자기들이 그러니까 추구하고 싶은 것을, 목표를 추구하는 거예요. 예? 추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 올해 3분기까지 재정이 파탄 났습니다. 관리 재정 수지가 131조가 넘으니까요. 적자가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지출을 대규모로 축소시켰죠. 지출을요. GDP의 3.5% 규모나 축소시켰습니다. 이게 또 성장률을 끌어내렸죠. 수출하고 재정 이 두 부분이요. 예? 정부가 그러니까는 정부의 무능으로, 그러니까 무능과 탐욕으로, 제가 이런 표현 많이 썼잖아요. 지난해요. 방송하면서요. 무능과 탐욕이 빚어낸 그러니까 경제적인 참상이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무능과 탐욕. 무능은 실력의 문제인 거고요. 예? 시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가지고 생기는 무능이었던 거죠. 실력이죠. 그 다음에 탐욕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분들은 공직에 대한 개념이 취약하죠. 공적 자원을 사유화해가지고 자신들의 이익 추구를 이런 생각이 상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단들이죠. 자, 이거 봐보세요. 그 외부 충격으로 인해가지고 작년 3분기부터 가계의 실질소득이 연속해서 5분기 내내 마이너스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잖아요. 가계가 파탄 나는 겁니다. 가계가 파탄 나는 거예요. 정부가 무능하고 정부가 탐욕스러운 짓을 하니까요. 가계가 파탄 나잖아요. 자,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세요. 윤석열 정부하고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봐보세요. 한국, 일본, 미국, OECD 평균하고 성장률을 비교해 보세요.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 제일 낮잖아요. 해외 환경을 탓을 하려면은 그들도 같이 낮아져야 되는데 안 그렇잖아요. 문재인 정부 기간 때는 이 적어도 두 나라와 그 다음에 OECD 평균보다 높았었단 말이에요. 예? 즉 적어도 뭐냐면 대외 관리에 있어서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도 성장률은 많이 떨어졌죠. 떨어졌지만은 대외 관리에 있어서 실수를 거의 최소화하고 없앤 거 아닙니까? 예? 그 결과인물이에요. 솔직히 말해서요. 자, 이게 뭐냐면요.
한국하고 미국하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 인플레율입니다. 미국이 처음부터 높았었고 최고 정점도 그러니까 미국은 9%까지 넘게 찍지요. 9.1%요. 한국은 6% 되고요. 그런데 최근에는 미국하고 한국이 역전돼 버렸죠. 한국이 더 높지요. 왜 그렇습니까? 물가 안정에 상대적으로 실패한 거 아닙니까? 실패 왜 한 거예요? 부동산 시장과 가계부채에 대한 부담으로 금리 인상을 지난 1년 동안 종료를 해버렸잖아요. 사실상 조기에 종료했잖아요. 미국은 7월달까지 계속 올렸었고요. 미국은 5.5까지 올리고 우리는 3.5까지 못 올렸잖아요. 그렇죠? 자, 이 문제가 어떤 결과를 나오느냐? 한국하고 미국의 경제성과 차이입니다. 금리를 그렇게 올렸으면은 성장률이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미국은 오히려 체력이 더 강화가 됐어요. 체력이. 미국의 성장률하고 한국의 성장률 맨 밑에 줄 쭉 봐보세요. 올해 3분기 동안에 한국은 1.5, 미국은 2.4를 달성했습니다. 가계의 소득 증가율도 한국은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행진하고 앉아있는데 미국은 그러니까 플러스가 계속 4 내지 4% 안팎의 플러스 증가율을 지속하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런 겁니까? 한국은행이 물가 안정을 잡아야지만 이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거든요. 이걸 못 잡으니까는 정책이 왜곡이 된 거죠. 왜곡이 되면서 나오는 이 결과물인 겁니다. 네? 결과물이에요.